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보입니다. 진정한 자덕이라면 겨울철에도 실외 라이딩을 포기할 수 없죠. 잘 준비된 겨울 라이딩은 여름과는 또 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많은 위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열 손실을 막기 위한 겨울 우류는 물론이고 라이딩 시 움직임이 많은 손과 발을 보호하는 용품들도 필요합니다. 특히 심장에서 먼 손과 발은 라이딩을 하는 도중에도 추위로 인해 수시로 고통을 느낄 수 있고 대부분의 클리 슈즈는 통풍을 위한 미세한 공기 통로가 많기 때문에 찬 바람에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소재와 기능에 맞는 슈커버를 필수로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카스텔리의세 가지 슈커버에 대한 소개와 체험 방법, 상세 정보까지 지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목소리> 피오지아는 이탈리아어로 비를 뜻하는데요, 그 이름처럼 높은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솔기는 모두 방수 처리되어 있어 작은 틈으로도 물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발을 보호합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안감은 PU 코팅 처리된 플리스로 덧대어, 신축성 또한 뛰어나 신고 벗는 것이 수월합니다. 마찬가지로, 방수 처리되어 있는 지퍼와, 커프 안쪽 상단의 실리콘 또한, 완전 방수 기능을 도와줍니다. 가볍고 높은 신축성으로 밀착감이 우수하고, 에어로핏을 제공하여 라딩 하는 동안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도록 해줍니다. I think that the pain that's deep inside is what defines So I won't give up, I'm gonna make it to the top I don't care what's in my way, I swear I'm never gonna stop I could fall flat on my face and I swear I won't give back up Cause I don't deserve a thing and the road ahead is tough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They wanna rise up while you drown 다양한 유형의 슈즈에도 적용 가능한 d v 비어 UL 슈퍼버는 바닥 폭을 조절 가능한 개구보다 특징이 많은 슈퍼버입니다 가시성을 위한 후면의 대형 반사택과 하단 개구부의 벨크로 잠금 장치는 슈즈에 따라 폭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3mm 두께의 네오프레 소재로 가벼운 방수와 보온성을 유지시켜주며 상단의 인클로저로 향상된 핏을 제공합니다. 다만 네오프레 소재는 젖은 면위험의위험이있으 밝은 색상의 소재와의 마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카스텔리의 로스 라벨은 rain or shine의 약자로 건조하고 습한 환경 모두 에서 탁월한 기능을 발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름에서 알수 있듯이 로스트 슈커버 는 방안과 방수 방풍까지 탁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당김 탭이 있는 반사 힐캡은 슈커버 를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해주고 지퍼 또한 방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폴라텍 파워 스트레치 패널 은 어떤 환경에서도 여러분이 라이딩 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며, 세 겹의 플리스 처리된 안감과 방수 처리된 측면으로 비나 눈이 오는 환경에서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겨울이 시작되거나 끝나는 시점에는 발 전체를 걷는 슈커버보다 신발 앞부분만 막아주는 토커버가 간편하고 효율적이죠. 슬리본 타입의 토커버는 에오프렌 서재로 맹기들부터 발가락을 보호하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레이어가 가능합니다. 준비해야 할 것이 많은 겨울 라이딩이지만 추위로 인한 발의 고통이 라이딩을 강요해서는 안 되겠죠? 나의 라이딩 스타일을 잘 파악해서 알맞은 기능의 용품을 구비해 놓으신다면 겨울 라이딩이 어렵게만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전거 타고로 놀러 오세요.